안녕하세요, 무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 플라이입니다.
지금 플라이님이 우리 집에 왔는데, 제가 저번에 가는 줄닷거미 피딩한다고 예고했었잖아요. 근데 걔가 탈출해가지고 못 찍었어요. 그리고 그때 제가 야영을 좀 해가지고 못 왔는데, 그래서 오늘은 플라이님이랑 제가 오늘 잡은 이 가는 줄닷거미에게 이 먹다거미로 착각했던 요놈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통을 열어야 돼요.
제가 열어드릴게요.
이게 가는 줄닷거미입니다. 근데 지금 바로 사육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잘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수. 여러분, 빨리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꺼냈습니다. 떨어졌네요. 한번 먹을지 안 먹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먹는 것 같네요.
이 돌 좀 들쳐주실래요?
먹지 않는 것 같습니다.
방금.
오, 오, 방금, 오.
오.
핀셋으로 달려.
여러분, 그럼 한번 계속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돌 좀 꺼내주세요. 또, 이제 얘는 피하네. 얘. 뭘 알아챘나 보네. 어?
오.
무서워하는 건가? 여러분, 그러면 다른 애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이 거미를 꺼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이 가는 줄닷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
오! 먹었네요.
자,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사냥을 했습니다.
아, 근데 살짝 불쌍하네요.
<laughs> 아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얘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아까 음파에 잡으러 갔었거든요. 그랬는데 얘보다는 작은데 엄청 큰 얘를 봤어요. 근데 걔보다 얘가 더 멋진 것 같아요.
자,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얘는 왜 이렇게 다 자꾸, 아, 이렇게 자꾸 탈출을 해, 얘는.
자, 그러면 여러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얘 쌩쌩해, 왜 이렇게?